어제는 낭만, 오늘은 쓰레기. 힘들다. 아, 어제 낭만을 즐긴 값을 오늘 톡톡히 치러야 해요. 아, 힘들다. 이만큼만 했어요. 진짜 사람 다닐 만큼만. 아, 손주가 오면은 이 썰매를 엄청 즐길 만큼의 눈이 왔는데 손주도 없고 남편도 없고, 아, 그냥 여기 다닐 만큼만 이렇게 쓸어놨어요. 아, 어제 즐긴 낭만값을 했답니다. 아침에. 아, 추워. 들어가자. 아, 다닐 만큼만. 이런 거는 그냥 이제 내년 봄까지 두는 거야. 녹을 때까지. 여기는 다 이런 데는 그냥 다 두는 거예요. 어떻게 할 수가 없지. 아, 장독대도 그냥 녹을 때까지. 얘들은 좋죠. 뭐 눈잎을 덮고 있으니까 장독대는 좋아. 아, 예뻐라. 소나무도 추워 보인다. 아, 추워. 들어가자.